것처럼 앞에 질문이. 셀라 찬양단 찬양이 참 좋지 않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짜고 치는 모 같은. <laughs> 네, 그 특별한 찬양이 있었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찬양 참 좋지 않습니까? 제가 그 찬양 잊을 수 없는 찬양인데 왜 그러냐면 제가 군대 입대해서 306 보충대에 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예배를 드립니다. 배치받기 전에. 그래서 그 배치받기 전에 제가 그 하나님 앞에 그 용돈을 꽤 많이 받지 않습니까? 입대할 때 그 용돈을 되게 많이 드리면서 하나님 좋은 대로 빼줄 줄 믿습니다 하고 이렇게 감사헌금 드리고 이렇게 작정헌금 딱 드리고 나서 그 예배 인도자가 딱 찬양하자고 했을 때 첫 찬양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렇게 해서 그 찬양 딱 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최전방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네, 아주 감사했던 찬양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찬양도 특별한 찬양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특별한 장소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특별해진 장소가 있는데 그게 어느 곳이냐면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이 저한테 특별한 장소라는 거를 최근에 깨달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작년에 한 해를 지방에서 보냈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전 놀라실 줄 알았습니다. 몇 분이 저한테 이렇게 직접 이야기는 못하시고 돌아서 말씀이 들어왔는데 경상도 사람이냐고, 저 목사님 왜 이렇게 발음이 안 좋냐고, 경상도 사람 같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서대문구 홍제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쭉 30년 넘게 살았고요. 네, 군대 제외하고 작년 제외하고는 홍제동을 떠난 적도 없고, 네, 이 서대문구 이 마포구 떠난 적도 거의 없습니다. 근데 정말 놀라웠던 건 성도들이 한 마음이다라는 걸 제가 알았던 건, 제가 천안에 갔을 때는 제가 서울이라는 사람들을 서울에서 태어나고 쭉 자랐다는 소리 듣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목사님 서울 사람이었어요? 아, 전 더 지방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막 이렇게 얘기 들었는데, 네, 마음은 많이 상하지만 아, 성도들은 한 마음 한 뜻이구나 그런 걸 좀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특별한 장소가 있듯이 성경에서도 특별한 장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여러 가지 장소들, 중요한 장소가 있지만 오늘은 그렇게 좋지 않은 장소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보김이란 장소를 나누려고 하는데 저희들이 사사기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신명기 7장 말씀부터 시작이 되었었어요. 신명기 7장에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모든 백성들은 아멘이라고 화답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복하였고 이제 정착하는 그 마무리 단계가 되었던 시대가 어디냐면 사사기 시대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사기 시대가 어떤 시대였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왜 이렇게밖에 살지 못합니까? 라고 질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 약 380년, 400년까지 보는 그런 텀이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굉장히, 굉장히 패악한 행위였고 굉장히 나쁜 행위들을 계속 반복해서 주님 앞에 하죠. 그래서 그 1장과 2장, 그 3장 그 초반부까지는 뭘 이야기하냐면 그들이 왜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가 이야기를 하고요. 지난 1장에서는 무엇을 나누었냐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전쟁하러 올라간다고 하였지만 결국은 그들은 타협했다라는 내용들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보다 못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내용입니다. 1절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아멘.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두 지명이 나옵니다. 어디가 나와 있냐면 길갈에서 와서 보김으로 왔다, 이런 뜻을 이야기하잖아요. 이 하나님의 사자의 시작과 도착을 알려주는 것이 이 지명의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길갈에 있다. 그리고 지금 백성은 보김에 있다. 이렇게 단순하게 나눌 수 있는데, 그렇다면 길갈은 어디고 보김은 어딥니까? 성경적으로 찾아보면은요, 출애굽한 백성들의 행동을 추적하면 길갈이 정확한 위치는 정확하게 어디다, 몇천 년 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겠지만 가나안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고 여리고 근처에 있었다는 사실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넌 후에 12개의 돌을 쌓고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넌 것을 기념한 곳이 길갈이었고요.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의 기지로 삼았고, 또 이곳은 이스라엘이 이곳에서 광야 생활에 하지 못했던 할례를 했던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했던 장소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보김은 어떠한 장소냐면 사실은 성경학자들이 추정조차도 하기 어려운 장소라고 해요. 그런데 정확하게 이 오늘 본문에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통곡 혹은 통곡하는 자들이라는 의미가 있어서 이 시대에 굉장한 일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정도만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의 능력과 뜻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을 기념할 만한 장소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요단강에 범람했던 시기에 그들이 법궤를 앞세우고 마른 땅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 땅에서 무엇을 하냐면 할례를 합니다. 그런데 그 땅 앞에 뭐가 있어요? 여리고성이 있어요. 전쟁을 앞둔 사람들이 그곳에서 할례를 행합니다. 할례가 뭐라고 설명하라고 하면 낯뜨거워서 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그 남자로서는 굉장히 힘든 시간이거든요. 그런데 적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하는 것이 할례라는 것을 거기서 행하거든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장소였고 또한 하나님의 그 백성임을 고백하는 장소였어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이 할례라는 것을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지금 가나안 정복의 전쟁이 누구의 전쟁임을 고백하는 겁니까? 나의 전쟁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나누면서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이 어떠한 자리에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기도를 드리는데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내 가슴에 계속 튕겨나간다면 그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길갈이 어떤 자리입니까? 그들이 모든 걸 다 하나님한테 맡겼던 자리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전초기지에서 무엇을 하죠? 뭐 도구를 닦습니까? 전투훈련합니까? 아니요. 7바퀴를 돌아요. 그래서 저 큰 성 여리고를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여리고 성벽이요, 마차 2개가 지나다닐 수 있을 만큼 두꺼웠다고 그래요. 뭐 어마어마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들이 거기서 할례를 행하고 그냥 하나님 찬양하는 시간 가졌었어요. 그리고 그 성이 무너졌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부분을 갖고 좀 심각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사자가 왜 길갈에서 왔겠습니까? 아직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시대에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이거는 이전에 없었던 내용이 아니에요. 우리가 다 알고 있었던 내용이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사자를 하나님께서 다시 보내는 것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에 있는 보김이 어디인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장소가 오늘날에는 어떤 장소인지를 좀 찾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정확히 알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보김에서 백성들이 눈물을 흘린다라고 이야기 나옵니다. 그리고 제사도 드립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문제가 뭐죠, 여러분? 돌이키지 않습니다. 눈물도 흘렸고 제사도 드렸는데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돌이켰다라는 말이 없어요. 그냥 그 장소에서 눈물을 흘리고 제사를 드렸던 곳이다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 돌이킴이 없습니다. 그 장소가 보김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이 부분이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무엇인가, 굉장히 이게 죄송한 표현이긴 한데요. 하나님의 없는 예배, 이런 표현이 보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없습니다. 우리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은 사람이 없으니까. 모여서 교회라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주의 말씀이라고 아멘하지만 변화가 없습니다. 거기가 보김입니다. 다시 한번 1절부터 보면은요. 내가 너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2절 너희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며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절에서 다시 상기시킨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언약을 지키는 하나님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언약의 시작은 그 창세기 15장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그 핵심인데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당시 창세기 15장 내용을 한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롯이 소돔으로 떠났습니다. 그래서 소돔에 큰 전쟁이 일어났어요. 롯이 다 잡혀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이 출격합니다. 자기와 동맹한 애들과 그리고 자기 집에서 기른 318명을 데리고 전쟁을 하러 나가죠. 그래서 대승을 거두고 하나님께서 영광 돌리고 롯은 또 보내주고 또 이런 모든 것들 다 줍니다. 다시. 그리고 하나님한테 영광 돌렸던 전쟁. 그런데 그 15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마음이 공허해요. 왜냐하면 자기 후계자가 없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면서 얘기합니다. 내가 너 기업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아브라함 반응이 좀 찌뿌둥하니까 하나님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뭐합니까? 저 별을 봐라. 네 자손 저렇게 많아질 거다. 근데 여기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믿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믿어요. 자식을 가질 수 없는 아무것도 없고 나이도 많고 그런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의로 여기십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어요. 어떻게 맺냐면 짐승을 반으로 쪼갭니다. 쪼개서 어떻게 합니까? 과거의 그 고대 근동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그 쪼갠 짐승 사이를 사람들이 손을 잡고 걸어가요. 언약자들이. 그 어떤 의미냐면 이 짐승의 쪼갬처럼 언약을 어기면 어떻게 된다? 너 쪼갤 거다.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조는 사이에 하나님의 불이 그 장소를 지나갑니다. 이때부터 언약을 하나님께서 사실은 불평등이죠. 내가 다 신실하게 지킬게 라는 의미가 들어갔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언약을 맺으시죠. 그렇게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언약을 지키십니까? 못 지키십니까? 대답을 해주시면 어려우십니까? 지키십니까? 안 지키십니까? 여러분 마치 크게 말씀하실 것처럼 지키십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다시 한번 크게 대답해 주세요. 우리는 언약을 지킵니까? 안 지킵니까? 안 네. 죄송합니다. 제가 청년부 사역을 좀 오래 해서 대답을 안 하면 대답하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감히 제가 우리는 언약을 지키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을 지키지 않아요. 보김은요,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인지도 알지만 알고 지키지 않는 장소가 보김의 장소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언약을 기억하고 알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키지 못해서 책망받은 장소가 보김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뜻을 알게 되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깨닫고 무엇을 해야 됩니까? 회개를 하고 돌이켜야 되는 것이죠. 근데 돌이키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자가 길갈에서 분명히 내려와서 너희들 경험했던 신앙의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지금 다시 돌아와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돌아가지 않아요. 어떤 의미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지만 돌이키지 않아요. 너무 많습니다. 다년간 제가 교육부서를 맡아서 했는데 너무 이런 모습이 많아요. 언제 그런 모습 나온지 아세요? 수련회 가면요, 울고불고 난리 납니다. 제대로 살겠습니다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땅으로 다시 내려와요. 아이들이 일주일을 못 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너희들 이렇게 하면 안 돼, 제대로 가야 돼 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돌이킵니까? 안 돌이킵니까? 안 돌이킵니다. 물론 믿음의 길을 굳건히 가는 친구들이 많죠. 안 돌이킵니다. 그 상황이에요 지금. 예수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죄사함이 무엇인지 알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 분명히 아는데 지키지 않습니다. 왜 자꾸 안 들립니까? 한번 마음속으로 어기게 되면요, 주의 말씀을 계속 튕겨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 겁니다. 악순환이에요. 근데 너무 큰 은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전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수련회를 하면은요, 아이들이 첫째 날 다르고 둘째 날 다르고 셋째 날 달라요. 제가 일주일 수련회 한번 해본 적 있거든요. 마지막 날에 다 터집니다. 너무 힘들어서 새벽 2시에 이제 기도회 그만해, 끝, 이제 그만하자 딱 그랬는데 애들이 울면서 찾아와요. 같이 더 기도하자고. 다른 애들이 아니고 그냥 보통 애들이. 그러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증거 아닐까요? 근데 우리가 왜 그래요? 너무 많은 걸 껴입고요. 하나님 말씀 들어도 계속 튕겨내고 그 언약의 말씀 듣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만 생각합니다. 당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도 오늘 이 시대도 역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까? 3절에 말씀하십니다. 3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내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가나안 족속 쫓아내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계속 너를 넘어뜨릴 거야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여러분, 계속 어려운 문제가 왜 생기는지 아십니까? 결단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계속 나의 발목을 잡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단호하게 끊어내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 말씀은 분명하시거든요. 근데 단호하게 끊어내지 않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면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한 가지 확실하게 아는 것은 내 자신의 연약함을 알게 되죠. 그래서 과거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이 믿음의 길을 들어서면 문제가 됩니다. 세상 사람들 술 마신다고 잘못했다고 이야기합니까? 세상 사람들 뭐 연애할 때 뭐 어떤 관계를 맺던 마음속에 가책 얻습니까? 얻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길을 돌아서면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믿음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죠. 주님께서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하지 못한 삶을 살 때 힘든 겁니다. 계속. 그래서요, 계속 우리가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픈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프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메시지가 계속 여러분에게 가는 것이죠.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혹시 떠오르는 죄가 있다면 그 모든 죄의 문제 이 시간 다 내려놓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살펴보길 원하는 것은, 두 번째 보김은 어디입니까? 보김은 먼저 말씀드렸지만 눈물은 있지만 돌이키지 않는 장소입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 높여 운지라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하나님의 앞에서 죄를 지었다는 사실이 너무 아픈 거죠. 근데 그 사람 변하지 않아요. 예전에 고등학교 친구 중에 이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무지막지하게 때렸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이 친구가 새벽에 저희 집으로 와서 자고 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아버지가 새벽에 들어와서 얘를 때리고 뭐 학교도 가지마, 뭐도 하지마 해서 난리를 칩니다. 그럼 엄마가 얘만 피신시킵니다. 넌 학교 가. 동생은 이미 학교를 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와가지고 다녔던 친구가 있어요. 군대를 갔다 왔는데 그 사이는 더 나빠져서 이 친구가 또 특공대를 나왔어요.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제 앞에서 소리 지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이 친구 얼마나 많이 우는지 모릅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렇지, 부자 관계는 이런 거지. 그러면서 이 친구가 다짐했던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어머니한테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백을 했어요. 근데 잘합니까? 잘하면 아름다운 것이지만 그렇지 못한 모습을 제가 봤어요. 다른 표현을 쓸게요. 남녀가 항상 그 마지막 헤어질 때 뭐 합니까? 웁니다. 그죠? 저 이해가 안 됐어요. 울면은 헤어지면 안 헤어지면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눈물 흘리고 모든 제스처는 다 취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돌이키지 않아요.
왜 변하지 않을까? 왜 제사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눈물도 흘리는데 변하지 않을까? 제가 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사람들 비교를 해보니까 사무엘상 1장을 보면 한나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웁니다. 얼마나 기괴하게 우냐면 엘리가 그 모습을 보고 술 취하지 마라, 이제 술 마시지 마, 이렇게 말할 정도로 막 이제 이상하게 우는 거죠. 뭐 반응이 없으니까 제가 별 소리를 다 내죠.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기도하는데요. 여기서 잘 보면은요, 두 가지 다른 점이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한나가 기도했던 그 상황 속에서는 한나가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요. 제가 초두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할례를 왜 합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고백한 거예요. 한나가 기도에 이 자리 갔을 때는요, 이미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지 않았습니까? 아이가 없으니까 뭐 합니까? 후처를 얻어요. 후처를 얻었는데 행복할 줄 알았어요. 시간이 지나니까 이 여자가 자기를 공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상하죠. 남편은 또 잘해줘서 그 잘하는 걸로 위로를 처음엔 얻었는데 그럼 끝나는 줄 알았는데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더 화가 나요. 또 이 여자가 한 명 낳습니까? 여러 명 낳습니다. 그러니까 더 화가 나는 거예요. 이 울화병이 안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다 그러다 진짜 막다른 단계에서 이제 이 여자 어떻게 하면 이제 뭐 죽을 수도 있고 막 이런 어려운 단계에서 마지막으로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고 후회되고 아무것도 없고 완전 엎드린 자리가 어딥니까? 하나님 앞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 고백이 뭐라고 나온지 아십니까? 하나님과 마음이 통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기도가 왜 안 되냐면요, 우리가 너무 많이 갖고 있어요. 이 당시에 이 백성들이요, 너무 많이 갖고 있어요. 군대도 있었고 자기 땅도 있었습니다. 힘이 좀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 사람과 좋은 조건으로도 할 수 있었어요. 본문 1장 다시 보긴 좀 어렵지만 본문 1장의 내용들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승전보 아닙니까? 한 세대 전 자기 조상들 어떻게 살았는데요? 노예로 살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땅이 있습니다. 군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잘 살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딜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왜 기도가 안 됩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너무 많은 생각도 있고 내가 너무 똑똑하고 너무 힘이 있고 너무 좋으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그만큼 엎드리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제사를 드리고 눈물도 흘리지만 자기 자리에 떠나지 않습니다. 주님, 여기서도 잘할 수 있어요. 보김에서도 충분히 저희들 잘할 수 있어요. 지금 눈물도 흘렸잖아요. 하나님 잊지 않고 제사도 드렸잖아요. 하지만 그 자리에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는 것이죠. 언약을 아는데 언약을 지키지 않는 곳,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는 머릿속으로 아는데 몸으로 실천하지도 않고 마음으로 모르는 장소, 그리고 거절하는 장소, 그게 어딥니까? 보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텐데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때 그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또한 깊은 뜻과 사랑을 행복하게 받아야지 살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순전히 고백해서 하나님과 깊이 그 마음이 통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보김이 어딥니까? 다시 길갈로 출발하는 자리입니다. 우리 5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 시작. 그러므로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자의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많이 울었으면 그 자리를 보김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마쳐요. 5절이 이렇게 마무리되는데요. 이들이 이 자리에서 지금 어디로 가야 되냐면 예배를 드리고 다시 길갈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들이 길갈로 돌아갔다는 내용은 없이 끝납니다, 내용이. 근데 다시 한번 여러분 길갈이라는 곳을 설명해 드리면, 길갈은 요단을 마른 땅으로 건너고 12돌을 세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곳은 어떤 곳이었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그 능력을 자기 자신에게 새기려고 몸부림쳤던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것을 기억하려고 몸부림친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을 앞두고 할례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적을 앞두고. 민족이 다 말살될 수도 있을 만한 상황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할례를 행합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좀 나누고요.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건 마지막으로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연희교회가 어떤 장소죠? 연희교회가 이 장소가 어디 장소입니까? 보김입니까? 길갈입니까? 저는 보김도 되고 길갈도 된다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닫혀있는 모습으로 왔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다시 길갈로 가야 하는 그런 장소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제가 연희교회를 와서요, 되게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어떤 은혜냐면 은퇴 예배를 드렸잖아요. 은퇴 예배를 드릴 때 제가 이제 앞에서 이제 그 은퇴패를 읽어 드릴 때 장로님부터 이렇게 권사님들 한 분 한 분 읽어 드리는데, 아, 참 명예롭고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잘 몰랐는데 제가 나이를 아주 조금 먹다 보니까, 제 나이가 27이죠. 네. 요즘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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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알겠어요. 그 어른들의 마음들이. 한평생 이 교회를 사랑했고 이 교회 평생 동안 같이 동역했던 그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걸었던 그 시간들, 그런 게 많이 느껴졌고, 또 그 다음 주에 제가 우연찮게 설교를 하는 자리에 올라오니까 헌금을 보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감사 헌금을 내는데 그 다 한결같은 기도 제목이에요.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심방을 하는데요. 우리 그 심방을 할 때마다 구역장님들이 같이 가십니다. 구역장님들이 같이 가시고 권찰님들이 또 같이 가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먼저 막 교제를 나누세요. 그리고 오랜만에 봤던 분이 있으면 너무 아름답게 하나님 바라봤던 그 시절을 또 나누시더라고요. 그리고 가족같이 연약한 분들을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참 귀한 장소구나. 하나님 앞에 정말 너무나도 복된 장소구나, 이 장소가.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여러분 이 연희교회가 더 어떻게 나아가기를 소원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계속적으로 선포되는 이 장소에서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슴에 내려지고 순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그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주님 다 내려놓고 순복하는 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끊임없이 혹시 내 가슴 속에는 이 자리를 이미 포기하지 않았나 그랬던 모든 것이 있다면 용서하시고, 하나님 우리 귀한 동역자들이 더 아름답게 끝까지 천국 백성을 소망하며 끝까지 달려가는 그 새로운 힘을 얻고 다시 길갈로 달려가는 귀한 은혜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마음을 그럼 가졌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의 희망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고 먼저 주님 앞에 순복한다면 이 땅 또한 주님 앞에 돌아오고 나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 이 마음을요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나의 백성이라는 이 찬양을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